어제까지 분명히 제자리에 있던 우리 회사 비품들, 대체 어디로 사라지는 걸까요? 바로 이 똑똑한 이름표 하나면 더 이상 그런 걱정은 끝. 단순한 스티커가 아니에요. 우리 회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첨단 지킴이죠. 오늘은 이 녀석의 놀라운 스펙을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첫째, 사이즈. 보세요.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슬림한 스티커 타입이라 어디든 착 붙이면 끝. 공간 차지도 없고 정말 깔끔하죠. 둘째, 정보력. 이 작은 공간 안에 이 물건의 모든 역사가 담겨 있어요. 언제, 얼마에 우리 회사로 왔는지, 정확한 이름과 모델은 뭔지, 심지어 이 녀석만의 주민등록번호까지 부여되죠. 마지막으로 성능. 이건 나라에서 성능 확실함 도장을 받은 제품이라 언제 어디서든 오류 없이 착착 읽힙니다. 이 정도는 되어야 믿고 맡길 수 있겠죠. 여러분의 자산을 가장 스마트하게 지키는 방법. 더 놀라운 기능들은 제 다른 콘텐츠에서 바로 확인해보세요.